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 네, 신약성경 삼백십팔 페이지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네, 빌립보서는 옥중 서신으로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자, 바울이 감옥에서 편지를 썼기 때문에 어떠한 마음으로 편지를 썼을까요? 어, 나는 되게 뭐 억울함이 있다. 아, 복음을 전하고 감옥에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속상하고 힘이 들다. 아니면 나를 빨리 감옥에서 건져내 달라. 이런 마음으로 썼을 것 같은데 바울은 오늘 이 편지를 쓰는 이유를 어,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감사하고 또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썼습니다. 이 삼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너희들을 생각할 때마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들은 빌립보 교인들입니다. 그러니까 감옥에서도 지금 바울은 자신의 처지와 어떻게 하면 여기서 도망을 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여기서 살아날 수 있을까라는 자신의 어떠한 해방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감옥에서도 교인들을 생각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바울이 교인들을 생각할 때 느꼈던 감정은 어떤 답답함과 우울함과 그런 슬픔이 아니고 감사였고 그리고 기쁨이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바울은 감옥에서 성도들을 생각하며 감사했고 나아가서 그들을 위해 기도했고 그렇게 기도했더니 마음에 기쁨이 찾아왔다라고 서신서에서 감옥에서 이렇게 쭉 써내려갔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깨닫게 되는 건 어, 바울처럼 우리도 어떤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힘든 일이 찾아왔을 때 어, 우리의 그런 어떠한 생각이 아닌 다른 사람들, 특히 믿음의 동역자들을 생각하면 우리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어려움이 생겼을 때 믿음으로 이겨내기 위해서 과거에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떠올립니다. 아, 그래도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렵지만 하나님이 예전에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현재 고난을 이겨내기도 하고, 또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이런 고난에 계속 두실 건 아니다, 그 끝에 그 미래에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실 것이다, 여호와 이레의 축복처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듯 나에게도 끝내 베풀어 주신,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은혜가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어려움을 이겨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한 가지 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너가 어려울 때 자신의 어려움, 자신의 예전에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며 이겨낼 수 있지만 다른 지체들, 믿음의 동역자들, 교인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감사하면서 그 어려웠던 시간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우회라는 표현을 군인들을 많이 합니다. 전우회. 이게 어려운 시간을 함께 동고동락하고 그런 뭔가 나라를 위한 그런 의무를 다하면서 생겼던 전우회가 사실 시간이 오랜 시간이 지나도 계속 연락하고 서로의 안부를 물을 정도로 끈끈함이 있습니다. 우리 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인들끼리 서로 어, 힘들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또는 울고 웃으면서 그렇게 함께 신앙생활했던 그 기억과 추억이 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사실 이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내가 어떻게 극복해야 되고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나의 문제로 생각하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있을 때 내가 예전에 어떤 일을 하면서 선교를 하면서 말씀을 전하면서 사역을 하면서 나에게 주었던 개인적인 은혜를 떠올리지 않습니다. 그 감옥 가운데 성도들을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감옥에서 감사와 기쁨이 그에게 나타났던 겁니다. 물론 우리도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면 모두 다 공감하시겠지만 항상 기쁠 때만 있지는 않습니다. 슬플 때도 있고요, 화가 날 때도 있고 억울할 때도 있고 이해되지 않을 그런 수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과정 속에서 한 가지 알게 되는 건 나도 연약한 사람이고 상대방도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모든 사람들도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 과정 가운데 우리가 서로 깎이고 닦이고 다듬어지면서 사랑하게 되고 하나가 되게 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보내면서 그래도 우리 안에는 그런 서로 교제하는 마음들, 사랑하는 마음들, 아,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하나 둘씩 쌓게 됩니다. 이런 기억이 우리에게 감사를 선물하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줄 수 있는 힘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기쁜 마음으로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게 기쁜 마음으로 했다라고 해서 아, 바울이 기뻐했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지금 바울은 어디에 있습니까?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데 기뻐할 수 있다? 쉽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감옥은 아니어도 조금 어려움만 생겨도 우리에게 기쁨은 사라지는데 바울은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 바울이 기쁨으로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를 빌립보 교인들에게 찾는데요. 그 원인이 말씀에 보니까 자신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기 때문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바울이 교인들을 생각했다 했잖아요. 근데 그 교인들이 어, 교인들을 생각할 때 자신이 기뻤던 이유가 교인들이 나를 잘 대해줬기 때문에, 교인들이 나를 인정해줬기 때문에, 교인들과 내가 성격이 잘 맞았기 때문에 내가 아, 교인들을 생각하니까 그래 그때가 기뻤지 이렇게 추억하는 게 아닙니다. 바울은 교인들과 함께 복음을 전했던 일, 그 은혜로운 일, 그 선교했던 그 일을 생각하면서 기뻐했다는 겁니다. 단지 복음을 전하는 일로 우리가 함께 기뻐했던 바울의 모습을, 그 하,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함께 이렇게 사역했을 때가 있었지, 그러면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감옥에서 그 기쁨을 써내려갔던 바울의 마음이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분이 아니죠. 섬기려고 왔다고 복음서에서 주님은 직접 수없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의 한번 모습을 보면 우리는 섬기려고 하기보다는 섬김을 받으려고 하고, 누군가 나를 잘 대해줬을 때, 나를 인정해줬을 때, 그때 우리는 그 마음속에 기쁨이 있습니다. 만약에 나를 조금 이렇게 속상하게 하거나 나를 억울한 일을 그렇게 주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쁜 마음을 갖지 못하죠. 물론 우리가 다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 중에 서로 의지하고 도와주는 좋은 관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다툼과 갈등과 그런 어떠한 문제들로 인해서 좋은 관계도 있지만 반대로 우리가 멀어지는 그런 갈등에 있는 관계도 우리가 수없이 마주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도 좋은 관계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중보합니다. 그들의 기도 제목을 듣고 기도를 나누고 관심을 갖고 사랑을 하지만 우리가 잘 안 되고 어려운 부분이 나와 관계 맺기 어려운 사람들, 나와 갈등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실 우리가 중보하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들을 생각할 때 이런 기도가 나오죠. 하나님, 제가 오늘 교회 갔는데 나에게 갈등 있는 저 사람을 내가 만났을 때 내 마음이 어렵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저 사람을 봤을 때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세요. 혹은 저 사람이 계속 교회 다니면 하나님, 제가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기 매우 어려울 것 같습니다라는 그런 기도를 우리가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했고 기뻐했다고 해서 과연 사도 바울이 모든 성도들이 다 기뻤을까요? 분명히 그 중에는 바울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바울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바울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어떻게 보면 그런 금쪽이와 같은 성도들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감사했다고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했다는 그 이유 한 가지만으로, 나와 잘 맞든 나를 뭐 나에게 뭐 기분 좋은 말을 했든 그런 거 상관없이 우리가 함께 한 교회 안에서 복음을 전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바울은 너무나 기뻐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이렇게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나와 잘 맞지 않아도 우리가 한 교회 안에서, 한 공동체 안에서, 한 셀 안에서 한 사역팀 안에서 함께 사역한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 성도들을 떠올리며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도 하나님과 뜻과 계획 안에서 우리에게 만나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만약에 우리에게 해가 되, 되는 관계면 우리에게 만나지 않게 해주셨겠죠. 아, 이해되지 않아요. 아, 왜 저럴지 막 보면 속상하고 화가 나지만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힘든 시간이 찾아올 겁니다. 어려운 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뭐 인생의 굴곡이 있을 수도 있고요, 신앙의 슬럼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러한 기간 가운데 바울의 이 빌립보서 일 장의 말씀, 특별히 오늘 살펴봤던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그 시간대에 쭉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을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려울 때 내가 주신 은혜만 생각하지 마시고 성도들과 함께 신앙생활했던 모습들, 기억들, 함께 울고 웃고 기뻐하고 때로는 다툼이 있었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했던, 교제했던 순간들을 쭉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그러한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계시면 그런 생각을 통해서 한번 위로를 얻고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은 기억과 기도 위에 쌓여져 갑니다. 기억은 기도하게 만들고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게 만드는 줄 믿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오늘 하루 사람에 대해서 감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수없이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이해할 수 없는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기쁨으로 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지금 만나고 일하고 관계 맺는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바울과 같은 이런 고백, 어려울 때라도 내가 성도들을 생각하니까 너무 기쁘다. 성도들이 나의 힘과 능력이 된다. 그렇게 함께했던 신앙생활했던 기억들이 나를 이겨낼 수 있는 큰 은혜가 된다라고 바울처럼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사도 바울, 특히 빌립보서를 통해서 또 새로운 새벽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그게 인생이었든 신앙이었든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그런 계획들을 의지하며 그 어려운 순간들을 이겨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한 가지 비결을 또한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믿음의 동역자들을 생각하며 어려움을 이겨내라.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함께 신앙생활했던 동역자들을 떠올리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의 모든 성도들을 생각하며 힘을 내고 위로를 얻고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혹시나 관계가 어려운 그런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이겨내 보려고 하시고 믿음으로 다시 한번 그 관계를 재정립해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만나는 모든 관계 속에서도 마음을 다하고 사랑을 다하여 섬기고 동역하고 교제하여 우리에게 든든한 동역자와 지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모든 만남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특별히 오늘 마주하게 되는 여러 지체들과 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교회와 또 어, 중요한 대선을 앞두고 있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간절한 기도 제목 놓고 단 오 분이라도 짧게라도 바쁘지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